겨울철 스타일링의 완성, 부츠. 하지만 부츠 오래 신은 날이면 어김없이 몰려오는 고통이 있죠.
구두 신을 때는 뒤꿈치가 많이 아파요.
발 삐거나 심각하게 다쳤을 때만 가게 되는 것 같아서 병원을 따로 가본 적은 없어요.
일단 마사지 받고 뭐 이러면은 또 그때 당시에는 조금씩 풀리니까 네, 그렇게 그냥 지금까지 좀 지내온 것 같아요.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발바닥 통증. 그런데 수시로 반복되는 통증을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칼로 찌르는 듯한 고통을 동반하는 족저근막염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데요.
족저근막염은 뒤꿈치 안쪽이 주로 많이 아프기 때문에 그걸 덜 아프게 하기 위해서 뒤꿈치를 띄고 걷거나 아니면 바깥쪽을 딛게 됩니다. 그러면 발목이 밸런스가 깨지게 되고 무릎에도 밸런스가 깨지고 그리고 척추에도 이상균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신체 균형까지 무너뜨리는 족저근막염, 피할 수 없다면 이겨내야겠지요? 알고 신으면 더 도움이 되는 기능성 슬리퍼 고르는 법부터 발바닥 통증 완화 방법까지, 족저근막염 통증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답답한 마스크를 벗고 맑은 공기 마시며 산책하기 좋은 요즘, 걷고 싶어도 마음껏 걷지 못한다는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천천히 걷는데도 불구하고 걸을 때 다리가 매우 불편해 보이는데요.
강직성 척추염이라고요. 몸이 안 좋은 데가 있으면 염증이 확 퍼져요.
십여 년간 강직성 척추염을 앓아온 그녀. 치료를 위해서 꾸준하게 운동을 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올해 초부터 발바닥 통증 때문에 걷는 것도 힘든 처지가 됐다고 합니다.
발이 어느 날 붓기 시작하더니 디디기가 힘들더라고요. 그 강직성 척추염에서 또 다른 증상으로 나타난 게 족저근막염이 온 거죠.
갑작스럽게 발병한 족저근막염. 족저근막염은 발바닥 근육을 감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생긴 것인데요.
족저근막은 뒤꿈치에서부터 발바닥 앞쪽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로 뒤꿈치에 증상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래서 걸을 때 통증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서 있게 되면 뒤꿈치 패드, 지방 패드가 부어 있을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쩔룩쩔룩 거릴 수도 있습니다.
발병 초기에는 삼 개월간 운동을 중단했다는 그녀. 괜찮아졌다가도 조금만 무리해서 걸으면 통증이 다시 심해졌답니다.
아프지만 운동을 또 꾸준히 해줘야지 염증이 오히려 줄어드니까요. 염증은 운동은 해줘야 돼요.
소리 없이 찾아온 족저근막염은 야외 활동뿐 아니라 일상생활 곳곳에 불편을 안겨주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주로 신는 신발들. 즐겨 신던 구두나 부츠는 전부 무용지물이 됐다는데요.
일단 이 높은 신발들은 이런 거는 하나도 못 신죠. 뭐 어쩌다가 송년회 같은 거 나가도 그 다음 날이면 후회하고. 그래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낮고 쿠션이 강한 것만 신어요.
푹신푹신한 깔창이 깔려있는 기능성 운동화나 굽이 낮은 단화가 아니라면 잠깐 신어도 통증이 재발하기 때문.
쿠션이 없으면 걸을 때 자체가 너무 괴로워요. 걸을 때 충격이 그대로 흡수되면은 근육이 많이 아파요. 염증 있는 부분도 아프고.
딱딱한 부츠나 하이힐을 못 신는 대신 디자인이 예쁜 신발을 찾는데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편한 신발을 해도 어느 정도는 예쁜 신발들을 찾아서 골랐거든요. 마음은 신고 너무 신고 싶은데 저도 분명 키가 작아서 이렇게 힐 같은 거 신고 싶거든요. 근데 이제는 포기했죠. 불편해요. 일단 딱딱하니까.
집안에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은 그녀. 족저근막염이 생긴 후에는 야외에서 신는 신발뿐만 아니라 실내화도 바꿨다는데요.
이게 제가 염증 심할 때 그때 좀 지나서 막 찾아보고 산 실내화거든요. 이렇게 쿠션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실내에서도 꼭 신고 심지어 여행 갈 때도 들고 가요.
운동화부터 실내화까지 통증 줄이기 위해 신발을 바꾼 그녀. 좋은 선택이었을까요?
근막염이 심하신 분들 또는 재발을 잘 하시는 분들은 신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신발은 바닥이 단단하면 안 됩니다. 바닥이 푹신한 쿠션이 좋은 신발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실내에서 선택을 하시게 된다면 약간의 쿠션이 있는 슬리퍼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쿠션이 있는 슬리퍼가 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부산에 있는 슬리퍼 제조업체를 찾아갔습니다.
슬리퍼의 소재를 어떤 소재를 사용할지 또는 어떤 물질을 또 배합하느냐에 따라서 탄성이라든지 밀도라든지 비중이라든지 또는 뭐 cushioning이라든지 이런 것이 많이 달라집니다.
족저근막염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슬리퍼에는 일반 소재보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 탄성이 높은 소재를 적용하고 있다는군요.
탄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걸을 때 그 탄성에 의해서 추진력을 주기 때문에 많이 걸어도 몸의 신체가 피로가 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슬리퍼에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휑하게 비어있는 뒤꿈치 바닥 부분.
족저근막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이 걸을 때 가장 많이 충격받는 데가 바로 이 부위입니다. 일 뒤꿈치입니다. 이쪽 부위에 가장 통증을 많이 느낍니다. 이 통증을 경감할 수 있도록 우리가 특수한 소재를 개발해서 이게 꼽, 꼽을 수 있도록 막 그렇게 개발되어서 이 구멍이 있는 겁니다.
아하, 쿠션을 넣는 공간을 비워둔 것이었네요. 뒤꿈치 부분에 쿠션감을 줄 노란색 달걀 모양의 쿠션 패드. 슬리퍼에 비어있는 부분에 끼워줍니다.
이 스폰지 소재는 누르면은 천천히 이제 올라온다라는 관점입니다.
저탄성 소재를 사용한 뒤꿈치 쿠션. 탄성 낮은 쿠션이 발바닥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는 원리라는데요. 일반 소재를 사용했을 때보다 족저압을 약 이십사 퍼센트 감소시켜 발바닥의 자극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걸을 때 반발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 반발에서 그 부위에 압력을 줄여준다는 거죠.
쿠션이 있는 슬리퍼를 신고 걸었을 경우 충격량이 줄어든 것이 보이시나요? 나이가 들수록 무릎 연골이 닳는 것처럼 발의 아치형 구조도 노화로 인해 평평해지는데요. 아치가 무너져서 평발에 가까워지면 족저 근막에 더 큰 하중이 가해져 발병률이 높아진답니다. 때문에 아치의 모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데요.
평발인 사람은 발에 아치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신발을 신음으로 해서 인위적으로 아치를 만들어주고 그 인위적인 아치에 의해서 아치 기능을 하기 때문에 평발이 조금 교정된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에는 대기업에서 판매되는 신발을 생산했다는 공장. 다년간의 제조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 년간의 연구 끝에 기능성 슬리퍼 소재를 개발했다는군요. 일반 신발을 만들어 온 부진후 대표가 특별한 슬리퍼를 개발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거의 한 이십오 년 제가 신발을 개발했습니다. 보통 제대로 된 신발을 신지 한다면은 평발로 변한다든지 발의 균형이 무너진다든지 그렇다면 신체 균형도 무너져서 그 근골격에 굉장히 큰 질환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신발을 만들기 위해 시작을 했습니다.
삼십 년이 다 되도록 신발을 연구해온 부진후 대표. 족저근막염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슬리퍼를 개발하기 위해 인체공학 박사학위까지 취득했다는데요. 그는 여전히 발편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발들이 제대로 된 어떤 기능을 가지고 발의 부상이 없는, 발의 질환이 없는 그런 신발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발이 편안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또 다른 사람을 찾아 피트니스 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전부 운동하는 사람들밖에 안 보이는데 도대체 그분은 어디 있는 걸까요? 이때 운동은 안 하고 발에 무언가를 감고 있는 이 남자, 테이프로 발을 꽁꽁 감싸고 있는데요.
발에 통증을 느끼고 이럴 때 테이핑으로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의 통증을 돌봐주는 성진우 트레이너. 근육 테이핑이란 통증 부위를 탄성이 있는 테이프로 지지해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방법입니다.
뒤꿈치를 좀 잘 잡아줄 수 있는 그 테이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족저근막염 통증을 줄이는 테이핑 방법. 우선 발바닥 길이에 맞춰 테이프를 잘라줍니다. 그리고 쐐기 형태로 자른 테이프는 발가락 사이에 끼워주는데요.
붙여주시면 이제 발바닥 부분을 붙일 때 가볍게 들어준 상태에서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아킬레스건 쪽을 이어서.
통증이 심한 뒤꿈치 부분을 감싼 후 발목까지 올려 붙입니다. 또 다른 테이프로 발바닥 가운데 부분에서 발목까지 감싸 붙이면 끝! 발을 디딜 때 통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지금 방법은 배드민턴이나 테니스, 뭐 축구 같은 거. 근데, 근데 그럼에도 자꾸 하고 싶고 그런 분들한테 조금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네 갈래로 자른 테이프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이 세로로 해주는 거는 이 움직임을 잡아주는 거, 이 움직임이 잘 움직이도록, 이 가로로 하는 건 고정시켜주는 역할. 통증도 많이 줄어들고 활동에도 좀 도움이 많이 돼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운동 외에도 발바닥 통증이 있지만 오래 서 있어야 하거나 이동량이 많을 때 통증 부위에 자극이 덜 가도록 힐 패드를 사용해 줍니다. 패드가 흔들리지 않도록 발목까지 고정시켜주면 쿠션이 있는 신발을 못 신는 분들에게도 적당한 쿠션감을 줄 수 있는 테이핑 방법이죠.
우선 음, 적당한 몸무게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편한 신발이 되게 중요하고요. 연령에 따른 나한테 맞는 운동이 있습니다. 내가 축구를 좋아한다고 해서 축구를 평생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나의, 나의 연령과 나의 체력, 그다음에 나의 체격에 맞춰서 적당한 운동을 선택하셔서 꾸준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족저근막염을 예방하는 발 스트레칭 방법을 배워볼까요?
먼저 발을 최대한 발목을 이렇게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수건으로 발을 감싼 후 수건을 몸쪽으로 잡아당겼다가 놓기를 천천히 십 회 정도 반복합니다.
쭉 엄지발가락을 쭉 당겨주시고 이 부분들을 좀 풀어주시면 걸을 때 조금 가벼워지실 거예요.
제이의 심장으로 불릴 만큼 우리 몸의 중요한 부위인 발. 족저근막염 통증으로부터 발 건강 사수하고 예쁜 신발 마음껏 신으시기 바랍니다.